지금 이게 네. 연습생 친구들의 모습을 본 거잖아요.
네.
제가 이제 윤아 씨 연습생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처음 봤거든요. 처음 봤었는데 제가 이제 수많은 연습생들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잘해줬던 연습생들이 있었어요.
와, 네. 네.
뭐 유, 윤아 씨 딱 두 명 있었어요, 진짜로.
네.
윤아 씨, 고아라 씨한테만 잘해줬었어요.
왜요?
잘 될 것 같아서. <laughs> 아, 진짜로. 제가 그래서 맞죠, 윤아 씨? 제가 그래서 윤아 씨 초등학교 육 학년 때 그랬어요.
아니, 진짜, 진짜예요. 오빠.
윤아야, 너는 잘 되겠다. 너는
근데 진짜 저런 말 진짜 많이 해줬어요.
이런 말 잘했어요. 근데 제가 다른 연습생들한테는 이런 얘기를 한마디도 안 했어요.
냉정하시네요.
진짜 냉정해요. 그러니까 왜냐면 그냥 딱 봤을 때 연습생들이 한 백 명 가까이 있었거든요.
백 명이나요?
네, 백 명 가까이 있었는데 저는 윤아 씨를 보면은 윤아야, 너는 그냥 이대로만 살아도 넌 잘 될 거야 라고 늘 얘기를 했었어요.
이거는 제가 저희 회사 들어가면서 봤었던 여자 연예인들 중에 두 명이 있어요.
응.
아, 정말 얘 진짜 이쁘구나 라고 했었던 게 한 명이 이연희 씨고 한 명은 윤아 씨.
응. 이연희 씨.
처음 만나서 놀랬던 이미지나 인상 깊었던 선배 혹시 있으세요?
아, 저는 오히려 이제 회사 처음 오디션 봤을 때 그때 기다리는데 이제 저희 소녀시대 윤아 선배님이 나오시는 거예요.
아, 네.
그래서 연습생이셨는데 그때 와, 정말 연예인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그때 깨닫고 돌아갈 뻔했어요.
네.
어, 회사에 되게 많을 텐데 사실. 그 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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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윤아.
음.
너무 예뻐서 친해지지 말아야지 했었어요. 그래서 데뷔하고 나서 한 일, 이 년까지 계속 존댓말 썼어요.
당시에 연습생 사이에서도 굉장히 화제였어요. <laughs> 되게 천사 같은 아이가 연습실에 딱 나타났는데 그때 연습실에 비상이 걸릴 정도로.
윤아는 처음에 윤아를 봤을 때 너무 예뻤어요.
어머나.
얼굴도 너무 작고 너무 예뻤고 같이 프로필 촬영을 했는데 그때 윤아가 제 옷을 빌려갔어요.
음.
제가 입은 것보다 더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어, 그때 딱 윤아의 진가를 알아봤죠.
질투났어요? 어.
어, 뭐라도 되겠다.
수영 언니가 좀 보는 눈이 있는 것 같아요.
는 윤아 그리고 대반전.
사랑해 너리 느낌 이대로
그러니까 오늘은 윤아의 셀프 카메라를 하겠습니다.
축구하러 왔는데요. 전 뒤에서 구경만 해요. <laughs> 근데 구경하는데 일 번이에요. 일 번.
아, 그거 땡길 수 있는데?
눈으로 말하겠어요.
그냥
저도 사실 좀 해보고 싶었었어요. 근데 언니들만큼 잘할 엄두는 안 났어요. <laughs> 언니들이 하는 게 더 멋있을 것 같아서 저는 언니들이 하는 게 너무너무 멋있다고 생각합니다.
하지만 다음 기회에 또 시구할 기회가 있다면?
시구할 기회가 있다면, 어, 저에게 기회가 있다면 저는 마다하지 않고 열심히 할 계획입니다. <laughs> 드디어 학교를 다녀왔습니다. 학교 갔어요.
잖아요. 그러니까 여태까지 여러분들 저희랑 같이 스쿨오브락 하면서.
윤아도 안녕.
드실래요? 해바라기 씨.
는 학생들의 환호와 함성 소리에 점점 더 걱정이 밀려오는 윤아. 기죽지 마, 윤아야.
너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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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네가 이렇게 팀이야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저뿐만이 아니라 모두 다 울었었어요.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서로 뭐 잘해보자 이렇게 한 명씩 돌아가면서 눈물 <laughs> 얘기를 했었는데 정말 정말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언니들이라서 사실 서연이한테도 아, 왜 울리세요 저를? <laughs>
아니야.
사실 이거는 제가 직접적으로 말한 적은 없는데요. 어, 서연이한테 되게 나쁜 언니였었어요. <laughs> 뭐 괴롭히고 이런 게 아니라요. 서연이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낸 언니가, 가, 가장 많이 함께했던 언니가 저였을 거예요. 집 방향도 가까워서 연습생 때 항상 같이 다니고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언니들이기 때문에 정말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같은 팀이 됐다는 게.
저요. 아, 네. 말해보세요. 음, 저는 음, 예쁜 눈을 가지고 있어요.
또 많은 경험을 하게 해준 무대였기 때문에 다른 무대보다는 좀 더 애착이 가고 좀 욕심이 많아요. 근데 스쿨 오브 락을 항상 B방만 섰었는데 저는 항상 그런 생각했어요. 왜 B방이 아니라 그 본 무대에서 공연하시는 가수분들을 보시, 보면서 막 그냥 아, 언제 우리는 저기 올라갈까? 언제 우리의 스쿨 오브 락을 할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 근데 음, 그래도 뭐 비방이라고 소홀히 하지 않았고 열심히 했기 때문에.